오늘 당신 마음은 어떤가요? 어떤 감정이 느껴지나요? 혹은 무엇을 느끼는지도 잘 모르겠는 상태인가요? 우리는 때때로 자신의 감정조차 느끼지 못하는 시간을 지나가기도 합니다. 기쁘지도 슬프지도 않고 짜증나지도 않고 그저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것 같은 날들. 심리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감정 둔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감정이 둔감해진 것은 마음이 너무 많은 것을 감당해 왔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. 그러니 지금 당신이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면 그건 잘못이 아니라 당신 마음이 버티기 위해 선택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.